제일 처음에는 이거를 뭘로 했냐면 치료 교육이라는 말을 써가지고 교육이라는 거를 통해 가지고, 왜냐면 만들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굳이 그 사람을 가지고서 무슨 일 때문에 왜 뭐 어쩌고 누군지 이름이 뭔지 그거 알아서 뭐 해요. 그 사람 연락처 알아서 뭐 할 거고 직업을 알아서 뭐 합니까? 제가 여기를 왜 왔는지 그거 제가 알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상담을 다 중단시켜버렸어요. 상담으로는 치료가 안 된다는 그 원리도 알았기 때문에. 그래서 이 교육 방식으로 하는데 과거에는 십 주 과정도 했었고 이 주 과정도 했었어요. 이거를 실제 교육 과정으로 썼어요. 이 십 주 과정, 이 주 과정을 진행해 오다가 그 다음에 해외에 계시는 분들을 한국에 오기가 너무 어렵잖아요. 그래서 실제로 해외에서 십 주 과정을 위해서 한 달 몇 달씩 한국에 들어와 계셨던 분도 계시고 이 주 과정 때문에 한 달 일정을 해가지고 한국에 들어오신 분들 부지기수예요. 실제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데 이분들한테 너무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너무 많은 낭비가 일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만든 것이 온라인 치료교육 방식이에요. 근데 이 온라인 치료교육 방식이 치료교육이거든요. 똑같이 영상으로서 온라인을 가지고서 이 효과를 내게 하기 위해서 가는데 이 시행착오를 생각보다 많이 겪었어요. 이 시행착오를. 그러다가 여기가 완료가 됐습니다. 완성이 된 거예요. 기존에 있던 십 주 과정, 이 주 과정보다 효과가 훨씬 더 좋아요. 이게 완성이 됐어요. 아주 묘하게 완성이 됐어요. 그러니까 끊임없이 찾고 있는 거예요. 진화를 해 나가려고 어떻게 하면 더 빠르게, 어떻게 하면 더 정확하게 이분들이 더 기양 십을 노력을 투자했을 때 시간과 기간이 점점 이렇게 줄어들 수 있고 그 사람들이 더 어려워하지 않고 가능하면은 조금 더 쉽게 과연 할 수 있을까 해서 연구를 많이 하다가 이 온라인 치료 교육이 딱 완성이 됐어요. 완성되고 난 다음에 즉시 십 주, 이 주 과정을 없애버렸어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 온라인 치료 교육 과정이 얼마가 걸리냐면 십 주가 소요돼요. 온라인 치료, 치료 교육 과정이 십 주가 소요돼요. 사람들은 얘기합니다. 선생님, 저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. 그래서 빡세게 공부할 테니까 일주일 안에 공부 다 할게요. 그렇게 된다고 치료되는 게 아니에요. 왜냐하면 나에게 들어가는 속도가 있어요. 그 속도, 유입되는 속도를 어떻게 하면은 더 빨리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십 주간에 걸쳐서 매주마다 온라인 치료 계획 보신 분은 알아요. 매주마다 두 개 장씩에서 십 주까지 해서 이십 장까지 꾸준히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과정이 바로 이 십 주 과정이거든요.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 더 줄여볼 수 있을까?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다가 교육에다가 여행을 결합시켰어요. 이게 테라피투어 탄생된 배경이에요. 그래서 교육에다가 영상을 이 교육에다가 여행을 결합을 딱 시켜보고 나니까 오박 육일이면 되겠는 거예요. 왜 이게 가능하느냐? 우리는 십 주의 속도와 오박 육일의 속도 차이를 사람들이 생각할 때, 어, 그럼 오박 육일이 더 좋겠네. 좋은 건 사실이에요. 대신 오박 육일이라는 시간을 내야 되거든요. 물론 여기도 십 주라는 시간을 또 소요하는 건 맞아요. 옛날에 비해서는 온라인으로 하기 때문에 장소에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내가 필요로 하는 곳에서 온라인으로 얼마든지 해갈 수 있어요. 근데 테라피투어는 여기를 와야 돼요. 자, 그런데 이게 십 주가 소요되느냐 오박 육일이 소요되느냐, 요거는 뭐냐면 이 관련되는 교육 내용이 있어요. 교육 내용. 요 교육 내용을 공부하는 과정이에요. 공부 시간. 이거를 공부하는 시간이 십 주가 걸리느냐 오박 육일이 걸리느냐의 차이예요. 자, 그런데 요 공부 시간에서도 저렇게 차이가 나지만 공부되고 난 다음에 뭘 가져야 돼요? 자기 능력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. 자기 능력. 뭐냐면 치료 능력이 됐던 또는 예방 능력이 됐던 이 능력을, 이 능력을 가져야 될 거 아니에요. 이거를 갖는데 온라인 치료 교육으로 진행이 되니까 일 년에서 삼 년이 걸려요. 일 년에서 삼 년이. 그런데 테라피투어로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일 년 미만이 걸려요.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는데 이 차이가 엄청난 차이를 나옵니다. 이 차이가. 그래서 뭘 갖냐면 이 테라피투어가 온라인 치료 교육에 비해서 공부하는 속도도 굉장히 빨라지고 그 다음에 나중에 공부된 시간을 바탕으로 해서 자기 치료 능력과 예방 능력을 만들어가는데도 엄청나게 빠른 분들은 몇 개월 안 걸려요. 빠른 분들은. 여기 실제로 테라피투어 끝나고 난 다음에 이거 완성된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에요. 그런데 온라인 십 주, 온라인 과정을 했던 아니면 십 주 과정, 이 주 과정을 했던 분들 아직도 이거 만들어가고 계시는 분들 계세요. 아직도. 왜? 치료 속도 때문에 그래요. 자기의 능력을 만들어가는 그 속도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바로 이 오박 육일에 플러스 이 일 년 미만에 걸리는 여러분들 하기에 달려있는 거거든요. 왜냐하면 자기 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십 주 과정에서 이것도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. 왜 그러냐면 바로 여기에 오박 육일에 관련되는 걸 진행을 할 때 여기에 뭐가 결합되냐? 여행이 결합되면서 진행이 되는 공부 시간이 단축되는 것도 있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여행에 관련된 이 내용이 어디까지 영향 주냐면 이걸 능력을 만들어가는 데까지 영향을 줘요. 그래서 온라인 치료 교육을 할 때 녹음 파일과 그 다음에 테라피투어를 하면서 이 여행하면서 오박 육일 동안의 녹음 파일은 전혀 달라요.
그러면은 기존에 온라인 치료교육을 하던 분들, 치료교육이 끝난 분들, 십 주 과정 끝나고 이 주 과정 끝난 분들 여기 많이 오세요. 그분들한테도 늘 얘기합니다. 기존에 하던 거 버리세요. 안, 가, 안 들으셔도 돼요. 기존 그대로 가지고서 그대로 진행을 해나가면 이 효과가 동일하게 나타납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필요를 하시는 분들은 테라피투어는 한 달에 한 번 있기 때문에 그거에 지금 당장 급하니까 그거에 맞추기가 어려운 분들은 가능하면 온라인 치료교육 먼저 시작을 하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일정 기간이 지나서 그 다음에 테라피투어 들어올 때 그때 여기에서 교육 비용 자체를 안 받으니 그거 다 공개가 다 돼 있어요. 그래서 급한 불은 일단은 내가 하나씩 하나씩 진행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해 나가면서 급한 것들은 꺼나가다가 일정 기간 됐을 때 여기에 참여를 해서 빠른 시간 안에 진행을 해 나갈 수 있도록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권고로 제가 이야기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. 근데 사람들은 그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다 똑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절대 똑같은 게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그 사람들이 그걸 구분을 잘 안 합니다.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서 온라인 치료 교육이 그렇다고 치료 효과가 없느냐? 아니에요. 분명히 치료 효과 있는 거 다 확인했어요. 여기에서 다만 시간이 좀 더 소요될 뿐이에요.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진행돼 나가느냐에 따라서 내가 치료 속도, 그 다음에 이 여기에 관련되는 여러 가지 내가 힘든 것들, 여러 가지 사람들의 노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똑같은 노력을 해서 치료 관련되는 속도를 더 빨리 할 수 있다면 본인들이 스스로들이 선택을 하는 거예요. 제가 이래라 저래라 할 사안은 아니다는 거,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.